남자니까 내가 나 단도직입적으로 나 좀 많이 취했는데 외롭다. 외로운데 이제 아, 내가 한번 해볼게. 보이스콜 한번 해볼게.
그래, 이태리야, 엄마.
좋- 좋다.
커플이야.
아, 진짜? 언제 샀어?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여보세요? 이번호 뭐야?
아, 나 지금 핸드폰 잠깐 뭐냐 저기 꺼져가지고
응.
이제 잠깐 친구 핸드폰 빌렸어. 어, 나 지금 극단 동 극단.
친구 잘생겼어?
아, 그게 아니라 술 먹다 보니까 진짜 진심으로 좀 많이 외로워가지고.
응.
야, 나 니네 집에서 한잔 해도 되냐?
아, 맥주나 한잔 하자고.
아, 니네 아니 맥주 말고 니네 집에서 소주 한잔 해도 되냐고.
개소리야, 니네 집 가서 처먹어.
아니, 그냥 너랑 둘이 술 한잔 하고 싶어서 그래.
내가 왜 너랑 술을 먹어? 너 고추 잤잖아.
맥주. 야, 야, 야.
장난이야, 장난.
아, 이수야.
응.
이수야, 나 힘들어서 그래, 힘들어서.
뭐라고?
힘들어서 그래, 힘들어서 술 한잔 하자고 둘이.
아, 힘들어서.
어.
아,
아니, 너네 집 가서 한잔 하면 안 돼, 둘이?
우리 집 가서 왜 한잔을 해?
아니, 그냥 니네 집에서 한 잔 먹을 수도 있는 거잖아.
너네 집에서 먹어. 아, 근데 태국 네 올린 거 동영상
응.
재미없더라.
희수야, 너 왜 이렇게 마음에 상처를 줘?
아니, 장난이지.
음, 음, 한잔 할래?
장난인 거 알지?
진심으로 말하는 거야? 너랑 술 한잔 하고 싶어, 둘이 너네 집에서.
아, 왜 저러냐, 진짜. 존나 징그러워. 토날 것 같네.